경남도교육청이 장애인 생산품 판매 시설의 전시회를 열어 교육 현장의 구매 독려에 나섰습니다. 경남 지역 뮤지션들이 서울이 아닌 지역에서 음반 제작과 홍보를 할 수 있는 공간인 경남 음악창작소 뮤지시스가 문을 열었습니다. 양산의 한 계곡 절벽에서 실종 신고된 팔십 대 노인이 극적으로 구조됐습니다. 이번 수색에 드론이 큰 도움이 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경남도가 태풍 미탁으로 유입된 육백여 톤의 해양 쓰레기 처리를 위해 긴급 사업비를 지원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뉴스 경남입니다. 경남 지역에는 모두 사십여 개의 장애인 생산품 판매 시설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곳에서 만들어진 제품들이 공공기관에서 외면받고 있는데요. 특별법에 따라 의무적으로 장애인 생산품을 써야 하는데 교육기관에서조차 기준을 충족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김수정 기자가 보도합니다.
주차장이 많은 사람으로 북적입니다. 대형 두루마리 화장지와 에이포 용지, 커피까지 모두 학교 등 교육기관에서 자주 쓰는 물건들로 경남 지역 장애인 생산품 판매 시설에서 만드는 겁니다. 대부분 수작업으로 만들어져 가격은 비싸지만 업체에서 품질만큼은 자신합니다.
일반인들의 생각들이 장애인들이 먹는, 만드는 제품들이 어떨까 의구심을 가질 수 있는데, 저희들이 이 시설을 신축할 때부터 아주 청결하게 해삽 수준에 거의 맞춰서 물리적인 환경을 조성을 해놨고요.
지난 이천팔 년 중증장애인 생산품 우선구매 특별법이 만들어지면서 공공기관에서는 물품 구매액의 일 퍼센트를 장애인 생산품으로 사야 합니다. 하지만 교육기관에서는 이를 외면하고 있습니다. 전국에서 기준을 지키는 교육청은 서울 등 다섯 개 시도교육청뿐. 경남도교육청은 최근 오 년간 장애인 생산품 평균 구매 비율이 기준을 밑도는 약 영 점 오 퍼센트 수준입니다. 도교육청은 현장의 참여를 독려하기 위해 처음으로 중증 장애인 생산품 전시회까지 열었습니다.
제품의 이제 질을 향상에도 향상과 어떤 구매 물품의 다양화가 지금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구매의 그 부진율이나 그 구매율을 확인해서 또 모니터링과 피드백을 통해서 어, 많이 살 수 있도록.
이날 전시회에서 거둔 장애인 생산품 우선 구매 실적은 약 이억 칠천만 원.
도교육청은 올해 법적 기준인 일 퍼센트를 충족하기 위해 교육 현장에서 장애인 생산품을 미리 볼 수 있도록 홍보를 더욱 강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수정입니다.
경남 뮤지션들에게 희소식이 있습니다. 직접 만든 노래를 녹음하고 앨범화할 수 있는 음반 제작 스튜디오가 경남에도 문을 열었기 때문인데요. 단순히 공간만 빌려주는 것을 넘어 앨범 제작과 홍보까지 도움을 주는 단비 같은 존재로 기대감이 높습니다. 장보영 기자가 경남 음악창작소 뮤지시스를 둘러봤습니다.
녹음실 내부로 음악에 흠뻑 빠진 뮤지션들이 보입니다. 경남을 기반으로 활동하는 이 년차 신생밴드 플랫폼 스테레오입니다. 올해 첫 선을 보인 자작곡을 진지하게 불러보고 드럼과 기타 작업에도 집중합니다. 녹음된 곡에 색을 입힐 수도 있습니다. 오디오 믹싱 등 컴퓨터 작업을 거치면 새로운 노래가 탄생합니다.
녹음을 하면서 굉장히 충분히 엄청 만족스럽고 좋은 장비들을 마음껏 사용할 수 있다는 점. 가까운 지역에서 좀 더 서울과 비슷한 전문 장비를 가지고 있는 스튜디오는 아무리 생각해도 저희 생각에 경남음악창작소밖에 없는 것 같아요.
드럼에서 피아노, 그리고 전문 녹음 장비가 있는 스튜디오가 이곳 김해에 생겼습니다. 경남의 뮤지션들은 단순 녹음에서 제작, 마케팅까지 도움을 받을 수 있게 됩니다. 경남 음악창작소 뮤지시스는 뮤지션과 오아시스의 합성어입니다. 그동안 인프라가 부족해 서울로 갈 수밖에 없었던 지역 음악인들이 경남에서도 창작 활동에 집중할 수 있도록 만들어졌습니다. 디지털 음원을 아날로그화시키는 최신 레코딩 시스템을 도입해 전문성을 강화했습니다. 국내에서 유명한 상업 스튜디오급이지만 대관료는 평균 오만 원 선, 경남의 뮤지션이면 오십 퍼센트 감면 혜택도 주어집니다. 특히 지원 사업에 선정된 뮤지션들에게는 음반 제작을 넘어 뮤직비디오나 홍보 영상 제작, 국내외 공연 참여의 기회도 이어집니다.
해당 뮤지션이 가지고 있는 역량을 국내 마켓뿐만 아니라 해외 마켓까지 소개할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육성시킬 그런 예정으로 있습니다. 편히 쉬고 또 자기의 창작 역량을 마음껏 발휘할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자리매김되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경남 음악창작소 뮤지시스가 지역 뮤지션들과 함께 커나가는 경남 음악계의 요람이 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헬로티비 뉴스 장보영입니다.
백 세 시대란 말 더 이상 낯설지 않죠. 단순히 오래 사는 것을 넘어서 건강하고 기운찬 노년을 보내는 것, 누구나 바라는 삶일 겁니다. 하지만 현실은 그렇지 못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기대 수명에 비해 건강하게 살 수 있는 기간은 훨씬 짧아졌는데요. 우리 사회의 노인 질병 실태를 짚어봤습니다. 권미경 기자입니다.
길어진 수명과 건강하고 활기찬 삶은 별개의 문제입니다. 이천십육 년 기준 신생아가 몇 세까지 살 수 있는지를 나타내는 기대 수명은 팔십이 점 삼육 세. 하지만 병에 걸리지 않고 건강한 상태로 살 것이라 예상되는 건강 수명은 육십사 점 구 세입니다. 노년의 십칠 년 정도를 아픈 상태로 지내게 되는 겁니다. 통계청 노인실태조사 결과 전체 노인 열 명 가운데 아홉 명 정도가 만성질병을 갖고 있다고 답했습니다. 자세히 들여다보면 노인 한 명당 평균 이 점 칠 개의 만성질병을 앓고 있었습니다. 석 달 이상 꾸준히 약을 먹는 경우도 팔십삼 점 오 퍼센트. 실제로 폐렴과 치매 같은 노인성 질병으로 인한 사망률도 크게 증가하고 있습니다.
폐렴이 이천십칠 년에는 사 위였는데 십팔 년에 삼 위로 올라왔고, 그다음에 알츠하이머병 같은 경우에도 십칠 년에 십일 위에서 두 단계를 상승한 올해 십팔 년에는 구 위의 이제 순위를 차지하게 되었는데요.
특히 치매로 인한 사망률은 꾸준히 올라 지난해 처음으로 치매가 십 대 사망 원인 안에 들었습니다.
옷을 잘 못 입는다든지 폭력적이라든지 이런 이상한 행동 등이 중기되면 나타나고, 점점 진행하게 되면은 그 증세가 심해지기도 하지만 몸 움직임 자체가 줄어들 수 있거든요. 잘 못 움직이고 완전히 의존적인 상태로 되면서 마지막에 이제 사망에 이를 수 있기 때문에.
백 세 시대가 열렸지만 길어진 수명만큼이나 건강한 노년의 중요성도 커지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권미경입니다.
지난 칠 일 양산의 한 계곡 절벽에서 실종 신고된 팔십 대 노인이 극적으로 구조됐습니다. 양산소방서는 지난 육 일 오후 여섯 시쯤 양산 원동면에서 아버지가 실종됐다는 아들 에이씨의 신고를 받고 이틀 동안 주변을 수색한 끝에 실종 다음 날인 칠 일 오전 열 시쯤 인근 계곡의 한 절벽에서 여든다섯 살 비씨를 발견했다고 밝혔습니다. 비씨는 발견 당시 다행히 생명에는 지장이 없었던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양산소방서는 이번 수색에 무인 비행장치인 드론이 활용돼 구조 활동에 큰 도움이 됐다고 말했습니다.
경상남도가 오는 십 일부터 도내 골프장의 농약 사용량 실태를 조사합니다. 경남도는 지난 이천십오 년부터 해마다 골프장의 농약 사용량이 증가하고 있다며 농약이 환경오염의 원인인 만큼 친환경과 생물 농약을 권장하기 위해 이번 조사를 한다고 밝혔습니다. 조사는 도내 마흔세 개 골프장을 대상으로 약 한 달간 진행됩니다. 경남도가 제십팔 호 태풍 미탁으로 육지에서 유입된 해양 쓰레기 처리를 위한 긴급 사업비를 지원합니다. 경남도는 태풍 미탁으로 유입된 해양 쓰레기가 육백 톤에 이를 것으로 추정하고 먼저 낙동강 하굿둑 개방으로 진해만에 유입된 육상 쓰레기 처리를 위해 창원시와 거제시에 각각 이천만 원을 지원했다고 밝혔습니다. 또 진해만을 지나 해류를 타고 이동한 쓰레기 처리를 위해 통영시와 고성군에도 각각 이천만 원과 천만 원을 지원했습니다. 경남도는 해양 쓰레기로 선박 통행과 어업 피해, 악취 등 이 차 피해를 막기 위해 각 지자체에서 진행하는 민관합동 해양 쓰레기 수거에 도민들의 적극 참여를 당부했습니다. 창원시가 도내에서 처음으로 내서 농산물 도매시장에 농산물 현장 검사소를 설치하고 내년부터 운영에 들어갑니다. 현장 검사소는 잔류농약과 중금속 검사 장비, 전담 인력을 갖추고 이십사 시간 농산물을 검사하는 곳으로 도내에서 현장 검사소가 있는 곳은 창원이 처음입니다. 인도 정부가 인도의 정신적, 정치적 지도자인 마하트마 간디 동상을 김해시에 기증했습니다. 이번 기증은 간디 탄생 백오십 주년을 기념해 추진된 것으로 김해시는 한국 유림 독립운동 파리장서비와 거리에 독립기념관이 있는 연지공원 국제자매도시 기념원에 동상의 터를 마련했습니다. 동상의 높이는 높이 백팔십 센티미터, 무게 삼백삼십 킬로그램으로 인도에서 만들어 선박과 트럭으로 옮겨왔습니다. 창원시 통합관제센터가 씨씨티비 실시간 모니터링을 통해 현행범 검거에 활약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창원시는 지난 오일 새벽 진해구 대죽동 주택가에 주차된 승용차에 침입해 물건을 훔치던 차량 털이범을 경찰에 신고해 십구 분 만에 붙잡았다고 밝혔습니다. 제십구 회 산청 한방약초축제의 대표 프로그램인 내 몸의 보약 체험이 행사장을 찾은 관람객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내 몸의 보약 체험은 혈액순환과 천식, 당뇨, 피로회복 등의 효과가 있는 약초들의 설명을 들으면서 전통 옹기 약탕기를 이용해 약초 다리기와 무료 시음 등의 다양한 체험을 즐길 수 있습니다.
이십팔 년 정도 운영을 하고 있고, 어, 다른 분, 분들은 불우리 않도록 다시 한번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지리산 청정골 한방약초의 고장 산청에서 열리는 이번 내 몸의 보약 체험은 축제가 끝나는 오는 구일까지 계속될 예정입니다.
잘 안 되시면 손 들어주시면 저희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엄마, 아빠, 손주, 할아버지 삼 대가 전문 한의사의 쉽고 재밌는 한의학 이야기를 들으면서 전통 약탕기에 한약재를 직접 넣어서 달이고 맛보는 소중한 평생 체험을 지리산 산청의 청정 한약재로 선물해 드리겠습니다.
고성군이 팔 일 태국 관광객 유치를 위한 팸투어를 했습니다. 이번 팸투어는 태국 현지 아동복 회사와 모델, 잡지사 등의 관계자 이십여 명을 초청해 당항포 관광단지와 상족암 국립공원 등 고성의 주요 관광지를 돌아봤습니다. 고성군은 이번 팸투어를 통해 이천이십 년 경남 고성 공룡세계 엑스포 홍보와 동남아의 관광 홍보 라인이 구축될 것으로 기대했습니다. 삼성중공업이 대만 해운사인 에버그린으로부터 세계 최대 크기인 컨테이너선 여섯 척 일조 천억 원 규모의 계약을 수주했습니다. 이번에 수주한 선박은 길이 사백 미터, 폭 육십일 점 오 미터에 이십 피트 컨테이너 이만 삼천여 개를 한 번에 실어 나를 수 있는 이만 삼천 티이유급 초대형 컨테이너선입니다. 삼성중공업은 이번 계약으로 초대형 컨테이너선 수주 잔량이 열네 척으로 늘게 됐습니다. 서울에서 제백 회 전국체전이 열리고 있습니다. 이번 체전에는 각 종목 올림픽 스타들이 대거 출전했는데요. 특히 우리나라 효자 종목으로 자리 잡은 펜싱엔 박상영과 김지연 등 올림픽 금메달리스트들이 출전해 세계적 기량을 뽐냈습니다. 이지훈 기자입니다.
상대의 허점이 노출된 찰나의 순간 매서운 칼끝이 상대 몸통을 찌릅니다. 남자 펜싱 국가대표 박상영. 지난 리우올림픽 당시 할 수 있다는 믿음 하나로 금메달을 따내면서 일약 스타덤에 올랐습니다. 박상영은 이번 전국체전 남자 사브르 단체전에서 금메달을 목에 거는 등 변함없는 기량을 과시했습니다.
백 회 전국체전이고 올림픽도 앞둔 상태라 좀 많이 마음이 무거웠는데 그래도 제가 해야 되는 몫이 있으니까 예, 꿋꿋이 열심히 했습니다.
또 한 명의 펜싱 스타, 날렵한 몸놀림으로 득점에 성공합니다. 미녀 검객으로 더 잘 알려진 김지연입니다. 런던 올림픽 금메달리스트의 칼끝은 이번 전국체전도 평정했습니다. 김지연은 펜싱 사브르 일반부 결승에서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전국체전 펜싱 개인전 부문에서 삼 년 연속 정상에 오른 자타공인 최고 검객입니다. 김지연의 칼끝은 내년 도쿄올림픽 금메달을 정조준하고 있습니다.
어, 아무래도 저한테는 이제 내년 올림픽이 마지막일 수 있는 이제 올림픽이기 때문에 어, 이제 남은 기간은 솔직히 몇 달 얼마 남진 않았지만 그 안에 이제 준비를 잘해서 어, 꼭 개인전 단체전에서 꼭 이관왕 할 수 있도록 네.
한국 펜싱의 전설 남현희는 이번 체전이 현역으로 뛰는 마지막 경기입니다. 경기를 마치자 상대팀에서까지 박수가 쏟아져 나옵니다.
제일 기억에 남는다고 하는 거는 이제 베이징 올림픽 때 여자 최초로 이제 메달을 땄을 때가 제일 기억에 남고요. 다른 대회 같은 경우에는 다 똑같이 최선을 다했습니다.
펜싱 스타들의 총출동한 전국체전. 우리 펜싱 선수들이 전국체전에서도 변함없는 기량을 선보이면서 내년 도쿄올림픽 금빛 전망을 밝게 하고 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이지훈입니다.
네, 앞서 보셨듯이 제백 회 전국체육대회 경기가 한창입니다. 팔 일 기준 경남 지역 경기 결과와 함께 구 일 열릴 예정인 주요 경기 일정을 짚어보겠습니다. 이어서 날씨입니다. 맑은 날씨가 이어지는 가운데 내륙 지역을 중심으로는 낮과 밤의 일교차가 큽니다. 아침 기온이 큰 폭으로 떨어져 쌀쌀하겠는데요. 특히 낮과 밤의 기온차가 십 도를 넘을 것으로 보여 건강관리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외출하실 때는 벗었다 입었다 할 수 있는 외투 꼭 챙기셔야겠습니다. 경남 지역으로는 계속 맑은 날씨가 이어지다가 주말 동안에는 점차 구름의 양이 많아지면서 흐리겠습니다. 한때 비가 내리는 곳도 있겠습니다. 해상에도 연일 맑은 날씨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동해 남부 먼바다에서 최고 이 점 오 미터로 약간 높게 일겠습니다. 조업하는 선박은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맑은 하늘 아래 건조한 날씨가 이어지는 만큼 미뤄뒀던 빨래하기 좋습니다. 가까운 곳으로 나들이를 계획해봐도 좋겠고요. 다만 감기 걸리지 않도록 옷차림에 더욱 신경 쓰셔야겠습니다. 지금까지 날씨 정보였습니다. 오늘 뉴스는 유튜브 채널 씨제이헬로 경남방송에서 다시 보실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저희는 늘 지역민 곁에 있겠습니다. 고맙습니다.